힘이 없다 이제. 잘 돌아갑니다. 우리 엔드 플레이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일도 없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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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여기 사장님 사모님이 많이 아프시대. 그래서 쾌유를 기원합니다라고 보냈어. 어려운 게 다 끝난 것 같잖아. 안 끝났어. 이거 끼는 게 맛돌이거든. 이거는 거의 뭐 손가락이 막 으스러지는 느낌이 막 나거든. 근데 이것도 피스톤 하나에 두 개씩 들어가니까 열여섯 개. 이걸 이렇게 눌러서 저 안에 보이는 홈에다가 넣어야 되거든.
쉽지 않네요.
해줘.
주세요. 응.
내가 이걸 또 하고 있다니. 두 번 다시 할 일 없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된 게 한 세트입니다. 가공 마친 일, 이 번 압축링과 오일링, 그리고 오일링 가이드. 얘는 특이하게 여기 지금 보면 네 겹에 네 겹. 상부 오일링, 가운데 주름링, 하단 오일링하고 밑에 가이드링. 가이드링은 왜 있냐면 그냥 있어요. 어? 오일구멍 있잖아. 오일 리턴이든 공급이든 아무튼 오일구멍. 이게 링이 돌다가 오일구멍에 찡기는 그런 거를 방지하려고 있는 역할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되면 피스톤이 한 세트, 핀을 박아서 컨로드가 조립이 되면 실린더 한 개 세트. 이제 얘를 여기도 베어링 얹어서 꽂고 플라스틱 게이지 또 놓고 또 조여보고 안경 이렇게 내려갔고 다시 덮고 토크 주고 확인하고. 자, 이제 로드 베어링은 클리바이트 제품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클리바이트라는 회사를 말레가 팩맨 했어요. 먹었다고. 클리바이트라는 회사는 고알피엠을 가장 오래 사용하는 레이스가 이제 나스카인데, 내가 또 나스카 좋아하잖아. 팔천 알피엠으로 몇 시간씩 달리거든요, 나스카는. 나스카도 엄연히 코너가 있어요. 이게 오벌 트랙이니까 직선이 있고 코너가 있고, 코너에서도 우리 속도로 이백육십, 칠십 이상 달리는 걸로 알고 있거든. 직발에서 삼백이십까지도 나오고. 그 속도로 몇 시간을 달리는 레이스예요, 나스카는. 그걸 만드는 회사가 요 클리바이트입니다. 이제 요거는 small block에서부터 내려준 핏줄인데, 나스카의 쉐보레 엔진은 small block을 튜닝해서 사용했던 엔진이에요. 에스비 투라는 엔진. 그리고 에스비 이 점 이가 최근까지 사용됐고, 지금은 뭐 넥스젠으로 차가 바뀌면서 엔진이 뭘로 바뀌었지? 넥스젠 나스카부터는 관심이 없어요. 에프원이 브이식스 된 느낌이랄까?
요즘 레이스는 이상하게 전혀 관심이 안 가. 너무 다 안전하게 바뀌었고 너무 다 정형화됐고 재미가 없어. 모든 걸 걸고 달린다는 느낌이 아니잖아. 심지어 뭐 레이스에서 티씨에스 켜고 이에스피 켜고 달리는데 이게 뭐가 레이스야. 피스톤 링 컴프레서 이렇게 올리고 던지면 들어가. <laughs> 근데 이게 보어 사이즈별로 다 나와. 독일차 그 실린더당 오백 씨씨짜리 엔진들 거의 다 팔십사 밀리미터거든. 심지어 알루미늄으로 나와. 조금만 과하지 않게. 간극 먼저 봐야 되니까 베어링은 건조하게. 그리고 피스톤 링 위치 서로 위상이 백팔십 도 어긋나게 넣습니다. 좀 이상하지? 음. 좁고 넓고. 하... 많이 좁은데? 퍼마텍스 울트라 슬릭이라는 엔진 assembly lube입니다. 엔진을 조립할 때 lube 윤활을 한다. 이건 뭐 모르는 분들이 보셔도 엄청나게 건조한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푸석푸석해 보여.
어, 그 한겨울에 샤워하고 나와서 로션 안 바른 내 얼굴 같아. 아, 지금 촉촉 계절이 또 계절이다 보니까 삼십팔 도 이지랄. <laughs> 뿌리는 겨 마는 겨 정도로 뿌려주시고 꼼꼼하게 발라요. 하여튼 꼼꼼하게 바릅니다. 단 센터 베어링은 여기 옆구리 thrust 베어링이기 때문에 요 면과 요 면을 신경 써서 한 번 더 발라주고, 거의 우리 지금 이거 엔진 조립하는 영상들 풀 시청하시면 집에서 하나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음, 거의 매뉴얼이잖아요 지금. <laughs>
<laughs> 그리고 똑같은 대사를 한번 더 쳐보자면, 눈썰미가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또 타임라인이 <laughs> 흘렀거든요. 간극을 맞출 수가 없어서 베어링을 한 세트 더 주문을 하고 기다리고 물건을 받고 또 와서 얹어보고 눌러보고 아씨 한 번 더 하고 주문하고 기다리고 받고, 그냥 베어링을 한 다섯 대분 주문하면 되거든요, 사이즈별로. 일이 이렇게까지 꼬일 줄은 사실 몰랐죠. 뭐 듬뿍 바르셔도 되고 적당히 바르셔도 되고. 그리고 이 베어링 얹을 때 그 각자 스타일이 좀 있는데 오일 샤시로 쫙쫙쫙쫙 뿌려가면서 막 이제 오일 막 철철 흐르게 하면서 하는 분도 계시고, 먼지 완벽하게 다 날려 버리고 나서 이런 식으로 하는 거를 선호를 합니다. 저는 전설의 보스 엔진 만들 때는 그때는 파츠 클리너가 그렇게 흔하지 않았어요. 십삼 년?
전 얘기니까. 그래서 신날을 갖다가 통 세 개에다가 이렇게 담아 놓고 베어링을 세 번 세척을 해서 블럭에 끼고 세 번 세척을 해서 블럭에 끼고 곧단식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먼지가 있을 수가 없잖아. 그리고 이제 진짜 얼마나 헝그리했으면 중고 엔진을 엄청나게 샀었으니까 내가 직접 산 거만 다섯 개 정도 될 거야 아마. 엔 육십삼 같은 엔진이 붙잖아. 그러면은 시내 주행하다가 막 그냥 한 천 알피엠 이런 정도에서 붙어가지고 시동이 꺼지고 이런 경우도 흔하거든. 근데 이제 내가 타던 그 친구는 오천 알피엠에 막 풀 부스트 땡기고 막 변속 준비할 타이밍에 메달이 붙으면 엔진 안에가 속된 말로 낭탱이가 나요. 쓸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럼 엔진 사와야 돼요. 크랭크가 한 일 밀리미터 줄어 있어. 갈려나가가지고 그 한순간에 오천 알피엠으로 한 삼 초, 사 초? Connecting rod가 엄청나게 튼튼한 거를 이제 사용을 했었기 때문에 컨로드가 부러지진 않았었는데, 아, 컨로드 부러져서 블럭 옆구리 뚫어먹은 적도 한 번 있다. 아무튼 그랬었습니다. 그리고 크랭크를 올릴 때는 지금 저처럼 잡담하지 말고 정확한 수평으로 한 번에 내려놓는 겁니다. 지금은 이제 베어링 간극을 거의 뭐 완벽하게 다 찾아 놓은 상태고요. 편안하게 갖다 조립만 하면 되는 시퀀스입니다. 아, 이게 저희가 텀이 있다 보니까 지난 영상 댓글을 또 짚고 넘어갈 수 있는 타이밍이 있는데, 베어링 간극을 실제로 어떻게 맞추는지에 대해서는 영상에서 다들 보여주지 않는데 뭐 그 이유가 있냐, 노하우라서 그런 거냐, 뭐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 맞긴 맞아요. 각자의 노하우이기도 해요. Thrust 베어링 간극이 뭘 써도 안 맞을 때가 있거든요. 그때는 수동차가 주였으니까 지금처럼 오토가 흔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오토가 흔하지 않았다기보다 오토 미션이 달린 차로 달리기 세팅을 하는 경우가 흔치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기느냐, 베타 엔진이 백사십팔 마력 뭐 이런 스펙이었어. 백삼십 마력, 백사십 마력 이 정도 스펙이었단 말이지. 베타 엔진 차를 터빈을 달고 부스트를 일 점 오 바, 이 바 올리고 사백 마력에서 오백 마력 그 정도 출력을 신나게 강화 클러치를 꼭 써줘야 됐었단 말이죠. 강화 클러치라고 하는 거는 장력이 엄청나게 짱짱하고 디스크가 뭐 동판 한 장이 들어있을 수도 있고 두 장이 들어있는 트윈 클러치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겠죠. 근데 보통은 그 강화 클러치들이 가지는 문제점이 클러치 페달을 밟을 때마다 이 크랭크 샤프트에 엄청난 축 방향의 압력을 줘요. 그러면 thrust 베어링이 버티겠냐고. 못 버티지. Thrust 자리가 먹어 들어가거나 뭐 이런 경우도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해결을 어떻게 했었냐면, 막 저런 캔 있잖아. 저런 캔을 잘라. 본을 떠. 똑같이 원으로 도나스를 하나 만들어. Thrust에다가 껴. 간극을 맞추는 거야. 조립을 해. 잘 달려. <laughs> 노하우의 영역에서는 그런 것도 있었어요. 그냥 예를 하나 들어본 거고, 실제로는 토시 하나 틀리면은 분명히 엔진이 세상 구경을 하러 뛰쳐나올 상황이 될 거게 뻔하기 때문에, 우리가 목표 마력이 지금 천 마력이 넘어가잖아요. 부품 뭔가가 세상 구경하러 나올 거예요. 이게 제가 지금 잘못하면 불보듯 뻔한 일이잖아.
용석이 형이 주셨어. 후배들한테 해준 것도 없는데 이런 거라도 해줘야지 그러면서 이걸 주셨어. 그래서 내일 택배로 올 거야. 저는 어릴 때부터 알고 지낸 사람으로서 제가 형이라고 하기에 좀 굉장히 연배가 차이가 많이 나긴 하지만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형입니다. 그리고 용석이 형 짬이 얼마나 대단한 분인 줄 알아? 용석이 형과 술자리를 한번 가지면 대한민국 정비 역사의 어떤 <laughs> 한 축을 그대로 들을 수 있어. 드럼통을 망치로 펴서 시발 자동차를 만들던 시절부터 지금까지 역사가 꽤 길어요, 생각보다. 조선인의 손으로 연장을 잡고 자동차를 만지기 시작한 역사가 이제 백 년이 돼갈 거예요. 근데 난 조선의 자동차를 만지지 않지. 야, 편집하기 빡세겠다. 나 말 왜 이렇게 많냐 오늘. <laughs> 근데 얘도 좋네요. 닦으면 다 닦이네요. 먼지가 안 남아요. 내가 안경을 썼지만 이런 거는 또 기가 막히게 잘 보거든. 기름을 닦아낸다예요. 기름. 이 유막이라는 게 두께가 영 점 영영영영이오 정도? 사실 이 간극을 알지 오일 두께는 잘 몰라요. 오일 압력이 얼마나 들어가고 뭐 오일 간격이 얼마나 될 때 오일의 유량이 얼마나 나오고, 그러니까 진짜 그 에프원 팀, 르망 팀 같은 데서는 그런 것까지 계산해서 엔진 만들거든요. 제가 그 정도 레벨은 안 돼서요. 그럼 거기가 있지.
아, 그런 걸 다 계산을 해요?
어, 심지어 엔진 오일 같은 경우도 우리는 그냥 시중에 있는 것 중에 나 저거 좋아, 나 저거 넣을래 이거잖아.
그치, 그치.
그런 레이스 팀은 엔진 빌더가 요구하는 오일의 스펙이 있어. 점도지수 얼마, 가동 온도, 최적 온도 몇 도, 피로 유압 몇 킬로, 저기 뭐야, 그 다들 그런 거 있어. 그런 실제 엔진 가동될 때 안에서 오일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엔진 빌더가 요구하는 스펙이 있어.
그러면 오일도 커스텀으로 제조해요?
어.
오.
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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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코팅 베어링인데요. 크랭크에 넣은 것도 코팅 베어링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두 가지로 사용할 수 있어. 코팅이 앞면만 들어간 게 아니고 뒷면도 들어갔잖아. 이 코팅도 두께가 있단 말이야. 이걸 일단 조립을 해봐. 간극이 조금 부족해. 뒤에 코팅을 갈아.
아.
그리고 이게 베어링들이 보면, 어우 그래, 여기 써있다. 이게 지금 로어라고 써있는 거예요. 엘 오 더블유 이 알.
음, 어, 보인다.
음. 로어를 위에 끼우면 안 되겠죠? 가끔 이렇게 언더, 아니 이거 어퍼랑 로어를 분리해 놓는 베어링들이 있어요. 어퍼로 들어가는 베어링이 뭐 한 겹이 더 있다든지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어져 있다든지 뭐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그거 모르고 조립해도 엔진은 잘 돌아가요. 잘 돌아가는데 어디까지 돌아가느냐, 부산만 갈 것이냐, 전국 일주를 할 것이냐, 평생 돌 것이냐, 그런 차이가 있겠죠?
Conrod가 크랭크에 안착이 됐고요. 오늘 점심때 미국에서 도착한 새 게이지, 이것도 클리바이트 거를 샀어요. 컨로드 베어링 캡을 끼울 때는 볼트를 잡아 이렇게 이렇게 놨습니다. 안착시켜서 볼트를 자연스럽게 놓고, 그리고 이제 컨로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연장을 쓰다가 예를 들어서 지금 내가 여기서 이렇게 돌렸어. 그럼 크랭크가 돌 수 있어요. 크랭크가 돌면 플라스틱 게이지가 비벼지면서 아무 의미 없는 짓거리를 한 결과가 됩니다. 회전 방향에 유의해서 회전 방향과 수직으로 연장을 씁니다. 에이알피 이천이라는 볼트인데, 이런 데 사용하는 볼트들은 다회용이 아니야, 일회용이에요. 볼트가 얼마나 늘어났을 때 갖다 버려라는 규정치가 다 존재하거든요. 근데 이 에이알피 같은 경우는 탄성 볼트예요. 소성 볼트가 아니고. 소성 볼트는 각도법으로 조이는 볼트. 각도법으로 조이면 그만큼 늘어나요. 그러면은 다음번 사용할 때는 늘어나다 끊어지겠죠. 탄성을 잃고. 아닌데 탄성이라고 하면 안 되는데, 아무튼, 아무튼 간에 이 clamping force가 죽어버려요. 갖다 버리고 새로 교체해야 되는데, 에이알피 볼트 같은 경우는 일반 볼트의 많게는 다섯 배, 여섯 배 가격이 나가요. 대신에 여러 번 쓸 수 있습니다. 얘는 토크 체결하고 끝이에요. 단 토크가 한 열 배? 오케이. 오! 아, 정확히 내가 원하는 간격이다. 이거 안 봐도 뻔하다. 영오일과 영삼팔 사이 그 어딘가. 영오일은 솔직히 너무 간격이 크고 영삼팔은 조금 좁거든.
음, 남네.
영사사, 영사오 정도로 맞추고 싶었다라고 합니다.
음.
어. 가자 씨, 가자.
오라이?
오라이다 씨, 오라이. 으아. 장용석의 내 차를 부탁해 장 대표님께서 물류사업 비슷한 거를 이제 하고 계세요. 자동차를 고치는 데서 사용할 수 있는 서플라이들을 판매를 하시고 계신데, 일단 이건 진짜 좋아요. <laughs> 이건 진짜로 좋아.
나도 가끔 쓰는데 어, 너무 좋아. 너무 밝아.
아, 이거 진짜로 좋다니까 이거는. 자, 그래서 지금 문제가 뭐냐면 이게 지금 이렇게 잘 돌아가요. 당연히 잘 돌아야겠지. 지금 저 피스톤이 하사점에 내려왔죠? 반대로 돌릴게요. 간다! 간다!
아, 아슬아슬하다.
어, 닿진 않는데 길들이기 끝나면 제가 칠천 한 이삼백까지는 돌릴 거거든요. 그러면은 닿을걸요? <laughs> 충분히 닿지. 그래서 지금 네, 여덟 군데를 다 갈아야 됩니다. 근데 지금 저희가 크랭크를 올렸잖아요. 토크 다 줬단 말이에요. 근데 이 볼트는 일회용이에요. 저거 갈자고 이 볼트 풀면은 볼트를 다시 미국에다 또 시켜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크랭크샤프트의 오일 갤러리를 다 지금 마스킹을 해서 막은 거고요. 또 다른 오일 갤러리는 저 밑에 엔진 입장에서는 위로 이렇게 뚫려 있는 lifter hole, 거기도 오일 갤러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거기도 막아야 돼요. 그거는 손쉽게 막을 수 있어. 누군가의 좋은 난닝구였던 것.
이것도 현역일 때가 있었겠죠?
그치. 그리고 그것을 공도경 부장님의 좋은 공구통에서 꺼낸 기다란 드라이버로 이렇게 갖다 넣어줍니다.
음, 맨 뒤까지 다 왔어요. 막아졌어. 블럭을 이렇게 돌려서 최대한 아래쪽에서 연마를, 아, 연마가 아니고 갈아낼 거예요. 어, 갈아내야 되거든요. 갈아 마신 배, 갈아 만든 배, 갈배. 일요일날 밤에 늦게 가게 잠깐 들러야 돼서 갔더니 앞에 쿠팡이 놓여 있는 거야. 갈배 사이다를 한 박스를 보내셨어. <laughs> 잘 마시겠습니다. 오일 갤러리 안에 안 들어갔는지 눈으로 다 확인하고. 아유, 말짱이! 진짜로 커스텀 엔진 함부로 하는 거 아니다 진짜. 자, 이제 다시 한번 조립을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스용 엔진이라는 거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애시당초부터 레이스용으로 만든 엔진, 예를 들면 뭐 에프원, 르망 이런 데 나가는 full blown race car용 엔진, 양산 엔진을 갖다가 튜닝을 하고 개조를 해서 만드는 레이스 엔진이 또 있고, 둘의 차이는 뭐가 있냐? 애시당초 레이스용으로만 기획한 엔진은 그 레이스의 어떤 regulation, 그 regulation만 따르면 되거든요. 내구성이 뭐 십만 킬로미터씩 갈 필요도 없어. 최소 뭐 한 천 킬로미터 정도만 탈 수 있어도 되는 엔진인 거죠. 그래서 극단적으로 가벼워요. 엄청나게 가볍습니다. 보통 양산차의 같은 조건, 뭐 같은 배기량 엔진 무게의 육십 퍼센트까지도 감량이 돼요. 그런 감량은 어떻게 되느냐? 자, 지금 보면 이게 양산형 엔진이기 때문에 쓸데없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거든. 근데 이게 가벼운 이유가 또 감량이 잘 돼 있어요. 구형 엔진들의 블럭을 보면 이런 날개 있잖아. 네. 엄청 많았어요. 이게 다 지금 엔진 마운트 자리거든. 엔진 마운트 자리를 보강하기 위해서 이렇게 날개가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무수히 많았었어. 심지어 스틸 엔진, 주철 블럭까지도. 그래서 필요가 없을 것 같다 싶은 부분은 모조리 갈아냅니다. 장기적인 내구성 확보를 위해서 그렇게 제조사에서 over engineering 해놓은 것들을 레이스용으로 만들 때는 다 갈아내요. 가벼워야 되니까. 이런 부분들도 응력이 발생이 안 할 것 같다, 다 갈아요. 그리고 튀어나온 거예요. 이런 버, 이게 전문용어로 bur라고 합니다. Burr. 이런 거 다 날려요. 없애. 그런 식으로 해서 무게 감량이 들어가요. 그럼 블럭에서만 오백 그램 이상? 애게게 오백 그램이 아니고 레이스 카에서 오백 그램은 엄청난 노력을 해야만 뺄 수 있는 무게거든요. 그러니까 양산차를 처음 레이스 카로 만들기 시작했을 때는 뭐 뜯어내면은 키로 단위로 빠지지. 근데 다 만들어진 차에서는 키로 단위는 없앨 수가 없단 말이에요. 더군다나 이 엔진에서, 피스톤에서, connecting rod에서, 크랭크에서 무게 감량이 된다. 그럼 출력도 올라가고요. 엄청난 그런 것들이 숨어 있는 겁니다. 어떤 방식으로든지 호닝 가공을 새로 한 경우에는 좀 많이 문질러 줘야 돼요. 근데 이건 손으로 만져보면 바로 알아. 오일이 그냥 지나갈 때랑 그 호닝에 오일이 딱 침투했을 때랑 지나가는 느낌이 좀 달라요. 오일을 확실히 먹여주고 피스톤 링 위치는 각각 백팔십 도. 이게 지금 이 핀 위치.